최정호에게 브이제이란?
어, 멋있는 선배들과 산뜻한 후배들이 어울려서 영상을 잘 만드는 동아리랄까요?
와 진짜
산뜻한 후배란 누군가요? 철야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헐, 너무 잘생겼다.
원래 이게 이거대로 길게 나올 수 있었어요.
그만 좀 해요.
브이제이 아니신가요?
아니에요.
하나, 둘, 액션.
오빠 밥, 차 지나갔어요.
알았어.
아, 어떡 찍어요?
밥이다!
하고 있어. 어떻게 꼼짝 보이지? 진짜 싫어. 오늘 너무 하기 싫어.
네, 너희들 올래? 진짜 재밌을 거야. 상품도 추첨해서 줄 거라고. 너네한테 주도록 해볼게.
그럼 가보도록 할게. 진짜 상품 주는 거 맞지?
영상제 보러 가느니 영화 보러 가는 게 낫겠다.
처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처음은 마지막도 같은 거랄까?
뭔가 형 지금 땡긴 상태잖아요.
그런 거 아닐까요? 처음이란.
처음이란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?
<laughs> 아니 무슨 말을 더 해요. 처음은 좋은 거예요.
저는 성장이라고 생각합니다.
처음이라 하면은 뭔가 신선한 뭐 새로운 출발 이런 게 생각나죠.
넘어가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.
설렘? 활발함? 이거요.
전 처음 딱 하면은 뭔가 두려움이 먼저 생각나는 것 같아요.
언제나 설렌 거 아닐까요?
아니, 그러니까 이렇게 찰칵하면은 좀 그래.
처음 하면 봄이랑 자라나는 풀?
뭐든지 처음이 있으니까 끝이 있겠죠.
제가 생각하는 처음이란 거는 약간 설레고 설레지만 두렵고 약간 그런 거거든요.
음... 아...
네, 좀 더 생각하세요. <laughs>